모아 모아서 디렉터파이의 피부 밀착력, 지속력 실험까지 해가지고 다음 편에서 아주 예쁜 곳에서 야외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DL인데 약간 darkening이 생기네요. 한 4-5시간 지나니까. BDBT darkening 여기가 살짝 왔거든요. VDL보단 약간 밝아요. Darkening 교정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왼쪽은 BDBT, 오른쪽은 VDL을 발라봤는데 약간 윤기가 있는 정도의 매트가 되고요. 여기는 보니까 좀 더 매트해요. Darkening은 더 잘 잡혔고 여기 덜 잡혔고, 촉촉은 이쪽이 덜하고 촉촉 이쪽 덜하고, 하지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피부는 이쪽이고 여기는 그 darkening을 확 잡아주지 못하고, 그리고 덧발랐을 때 둘 다 뭉침이나 뭐 두꺼워지거나 밀착력이 떨어지거나 각질 부각은 둘 다 없고, 일단 저한테 테스트했을 때 그렇습니다. 이쪽이 아까 VDL을 발랐는데 지금 1시간 좀 지났거든요. 커버가 더 잘 돼 있고 이렇게 광이 조금 더 아직은 나 있어요. 막 번들거린다 그런 느낌 아니고, 이쪽이 BDBT인데 여기는 좀 매트한 애 중에 제일 확실한 애. 밀착력, 지속력을 더 제일 확실하게 주는 애. 피부가 팍 무너지거나 흐트러졌을 때 수정하면 여기가 좀 피부가 급 좋아 보이는 효과, 그걸 느끼겠다. 급 좋아 보이는 효과. 그다음 얘 수완이 피지도 있지만 darkening해지면서 건조해 보이고 푸석해 보이는 느낌이 들 때, 지쳐 보여요. 얼굴이 피곤해 보여요. 그럴 때는 요런 애가 되게 좋아요. 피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갑자기? 둘 다 비슷한 게 뭐냐면 내추럴해요. 커버가 쨍쨍하거나, 얘들 안녕? 고마워 피처링. 광이 막 번쩍번쩍 나거나 그 다음에 막 지속력이 어마무시하진 않아요. 근데 괜찮아. 얘는 아로마틱한 제가 애정템이에요. 이유는 커버력이 높진 않은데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 윤기 난다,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사용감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단점이 있어요. 향이 별로야. 천연, 둘 다 천연 오일로 향료 없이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일부 뭔 향이지? 이럴 수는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커버력은 별로라는 거 말씀드렸고, 난 맨날 뒤집어 이걸. 되게 가볍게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약간 피부가 튕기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양을 많이 묻히지 말고 조금씩. 여기 모공이 있을 부분은 맨 마지막에 약간 이렇게 눌러주듯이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하시면 이쪽이 이제 작가님이 바른 셀프고 이게 제가 바른 거거든요.
셀프.
그랬을 때 지금 피부 상태가
이게 무슨 일이야.
6시 1분. 아침 7시에 일어나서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12시간, 13시간 거의 됐죠? 자, 이제 무너질 때가 됐습니다. 일어났던 부분들이 처음 발랐던 것처럼 없어졌어요. 커버력이 막 확 높고 그런 애는 아닌데 밀착력이나 자연스러운 톤? 피부톤? 이쪽은 사실 아직 살짝 darkening도 와 있고 벗겨져 있고, 그죠? Top of top인 클리어. 커버력이 괜찮은 아이고 지성 피부보다는 복합성, 건성 피부한테 더 맞는 그런 쿠션입니다. 이번 쿠션은 일단 제주도를 왔고 그리고 여름 쿠션이고 하니까 사용감이 또 빼놓을 수 없어서 좀 따로 길게 찍어봤습니다. 자, 2017 쿠션 top of top 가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이번 top of top은 섹션을 좀 나눴어요. 종류가 많고 되게 진화를 다양하게 했기 때문에 나눴습니다. 자, 먼저 성분 top, 먼저 랩노. 랩노는 사실 예전에 했던 거라 설명은 안 했는데 랩노 4SP Safe Bright Tone BB 쿠션, 이거는 제가 착한 연구원 편에서 비즈 없는 쿠션을 찾았어요 이랬던 아이죠. 그때는 색깔이 하나여가지고 내추럴 톤이어서 피부톤 밝은 분은 너무 어둡다, 톤이 안 맞는다 그런 분이 있었는데 브라이트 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내추럴 톤, 이거는 약간 23호 비슷, 얘는 21호 비슷 이렇게 보는 애예요. 내추럴. 근데 성분은 똑같이 00이고요. 무기자차 베이스죠. 그리고 사용감이 괜찮아요. 그리고 실리콘 오일이라든지 그 사이클로펜타실록산, 디메치콘류, 그다음에 폴리머류 이런 애들을 가급적 최소화했다는 거. 당연히 향료가 없으니까 좀 오일들을 함유를 해서 역한 냄새를 잡긴 했어요. 자연스러운 커버에 저중성의 복합성 정도의 피부로서는 지속력은 괜찮았고 darkening이 아주 좋진 않지만 그렇게 확 무너지진 않았던 정도. 자, 지성을 좀 다루실 거예요. 다음은 아로마티카. 쿠션에는 자차 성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 titanium dioxide와 유기자차 성분. 근데 때로는 티타늄만 쓰고, 그러니까 무기자차만 써서 하얀 도화지가 깔리는 것처럼 돼요, 피부가. 그래서 좀 커버력이 높아지거나 톤이 좀 밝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유기자차를 많이 넣으면 톤이 좀 투명해지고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커버력 높은 걸 고르려면 무기자차가 베이스로 확 깔려 있은 다음에 파우더 가루 있죠. 산화철들이 많이 들어가면 커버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무기자차만 썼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확 좋지는 않은데 중간 정도 돼요. 다만 단점이 있다면 오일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천연 오일에 트러블 나는 분 주의하시고, 화사함은 적어요. 성분은 그래도 괜찮은데 커버돼야 된다. 사용감도 난 밀착력도 좀 있어야 된다. 이런 분을 위한 top 클리오입니다. CJ 쪽하고 뭐 제작하는 방송이 하나 있는데 블랙라벨에서도 top을 뽑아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전성분이 착해요. 일단은 페녹시 향료는 있는데 그거는 원래 없는 게 좋지만 사용감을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필요한 애라서 또 쿠션이 많이 상하기 쉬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들어가야 된다라는 전제하에선 인정하고 갈 부분이나 넘어갑니다. PEG가 없어요. 제가 건성에 가까운 중성이잖아요. 아, 촉촉해요. 이유는 1번에 온천수, 2번에 부틸렌 글라이콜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습, 함습성 보습 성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커버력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다. 화사해 보이고 밀착력, 지속력 좋아요. 심지어 darkening이 없다. 촉촉한 쿠션은 지속력이 어느 정도는 떨어지고 매트한 애는 지속력이 당연히 좋은 거죠. 이건 장단점이 아니에요. 이 아이는 그걸 좀 잡았어요. 촉촉한데도 너무 촉촉하지 않고 지속력을 또 darkening을 어느 정도 잡았어요. 이건 혼합자차예요. 참고로 유기자차 성분이 있으니까 눈시림 있으신 분은 참고하세요. 자, 다음은 촉촉한데 커버도 그렇지만 난 좀 매끈함에 방점을 찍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제가 추천하고 싶은 아이는 스와니 코코. 얘는 성분도 PEG 하나인데다가 사용감이 너무 좋았어요. 얘가. 이유는 매끈광을 만들어줘요. 그 메이크업 이렇게 하면 많이 주시는 질문이 어떻게 이렇게 약간 이런 광이 나요? 이러시는데 이런 광이 나는 애예요. 얘가. 그렇다고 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밀착력도 굉장히 굉장히 괜찮고 각질이 부각뜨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광이 투명한 광이에요. 제가 아로마티카 막 좋다고 했잖아요. 사용감이. 얘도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지속력 괜찮고. 그리고 얘는 펌핑 타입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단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이 나서 펌핑인데 1차 스펀지 타입보다는 좀 낫지만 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쿠션 정말 몇 번 안 해도. 이게 문제인 것 같아서 여기는 늘 깨끗이 좀 닦아주셔야 되고 이 퍼프도 휴지에 늘 이렇게 싸서 흡수시키는 거를 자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촉촉 매끈 아이템 아이오페 뉴 에어 쿠션. 원래 아이오페가 좀 촉촉하게 잘 만드는 아이잖아요. 좀 스며들어서 흡수력이나 이런 게 밀착력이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자, 다음은 촉촉 and 화사 페리페라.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핑크 쿠션. 이름에서 핑크가 나오죠. 얘도 그 블랙라벨 말씀드렸던 방송 거기에서 나왔던 애인데 쿠션 편에서 제가 클리오를 뽑고 얘를 보고 뭐라고 했냐면 얘는 클리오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같은 회사야. <laughs> 제가 쿠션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같은 회사들이 좀 나누잖아요. 기술과 성분을. 그래서 좀 비슷한 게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클리오랑 페리페라가 같은 회사다 보니까 이제 쿠션을 잘 만들더라고요. 조금 느낌은 다르지만. 클리오는 성분을 좀 더 중요시하고 페리페라는 성분은 보단 사용감을 중요시해서 얘가 핑크 칼라민 말씀드렸죠. 선쿠션 할 때 핑크 톤을 내는 톤업이 칼라민이라는 애인데 색소가 아니라 성분 면에서 괜찮다라고 했던 애 칼라민을 넣었어요. 그래서 핑크 베이스 바른 듯한 느낌이 줘서 진짜 얘는 이름 그대로 화사해요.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딱 화사해지는 그걸 보자면 너무 좋아. 그리고 수정 메이크업에 좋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바른다거나 계속 덧바르게 되면 약간 두꺼워지고 하얘지는 편인데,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얘기에 따르면 술 마실 때나 클럽 갈 때 바르면 너무 바르기에 좋다. 자, 커버, 밀착, 광채 괜찮습니다. 색이 좀 밝게 나와서 제가 쓴 거는 베이지 2호거든요. 약간 다른 데서는 어두운 컬러다라고 하는데 저한테 색깔이 맞았고, 촉촉을 좀 강조하다 보니까, 화사함을 강조하다 보니까 각질 부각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랑 무너짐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 요거는 단점입니다. 자, 다음 또 있어요. <laughs> 성분은 애매인데 세미 매트. 왜냐하면 좀 지성이라든지 건성, 복합성 피부여도 나는 여름에는 좀 매트하고 보송하게 하고 싶다라는 분들을 위해서 뽑았어요. 자, VDL. 얘가 참 괜찮은데 얘가 메탈 타입이에요. 메탈 타입이라 이렇게 하면 잘 안 나오고 이걸 눌러야 돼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묻어나오는데 좀 이렇게 과하게 묻어나와서 이거 큰일 났다. 아, 주의점. 요거는 압을 잘 조절하지 않으면 양이 너무 많이 나와요. 커버력이 좋아요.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이 좋았어요. 그래서 약간 세미 매트인데 제가 쓰기에도 되게 딱 좋은, 광이 뭐 번뜩번뜩하거나 막 화사하지 않는데 지속력이 좋으니까 여름에 쓰기 좋더라고요. 막 돌아다니면 쓰기 좋더라고요. 커버력은 중간이었고 괜찮습니다. 다음 괜찮은 아이는 비디비치 퍼펙트 V핀. 얘는 요런 타입. 그러니까 약간 2차 스펀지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부르는데, 2차 여기다 하나 이렇게 가벼운 망을 대서요. 이렇게 눌러주면 요 정도 묻어나요. 이렇게. 전 요거 좋더라고요. 조금 위생적, 그나마 위생적일 수 있고 양 조절이 좀 된다는 면에서 요거 괜찮더라고요. 커버력 괜찮고 방점은 밀착력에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밀착력과 지속력이 좋다. 대신 조금 고급스러운 피부 연출할 수 있어서 여름에 바르기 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세미 매트 top 4 클레어스 모찌 비비. 클레어스 이 귀요미. 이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귀요미고요. 여기도 귀요미예요. 방점이 얘 위생이에요. 이게 하나가 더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떼는 건가 하고 막 이렇게 봤더니 떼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는 거더라고. 얘가 2차 스펀지잖아요. 그러니까 스펀지가 이렇게 한 방에 적셔져 있는 게 아니라 누르면 누르면 적셔지는 타입. 그래서 약간 양 조절이 확 나오진 않고 양 조절이 좀 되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다 썼다. 그럼 얘를 닫아서 얘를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돌린 다음에 닫는 거더라고요. 이 겹으로 막아주는 거니까 좀 위생적으로 굉장히 산화, 부패, 산화를 좀 막아주는 아이라 방점이 위생이다. 화사함, 커버력은 보통인데 지속력이나 깔끔하고 내추럴한 피부, 덜 무너지는 거, darkening 적은 요런 게 전 좋았고요. 얘는 PEG 한 개, 향유 하나. 성분 top은 아니죠? 자, 다음에 얘는 세미 매트라기보다는 그냥 매트 헤라입니다. 지성 피부한테 괜찮고 저도 괜찮아요. 중성, 복합성도 괜찮아요. 여름에는 괜찮아요. 근데 저는 가을, 겨울, 봄에는 별로였어요. 왜냐? 얘는 방점이 지속력, 밀착력이에요. 지속력, 밀착력. 딱 바르자마자 이 밀착은 뭐지야, 정말. 이건 처음 느껴보는 쿠션의 느낌? 느낌적인 느낌인데 딱 성분에서 보니까 폴리머, 합성 화학 성분인데 화장품에 잘 섞이고 잘 붙게 하고 화장품답게 만드는 애인데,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H 로고가 딱 찍혀 있으면서 색깔이 막 화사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1차적으로 쿠션 잘 빠집니다. 단점은. <laughs> 엣지 있는 디자인에 방점을 찍으시면 됩니다. 자, 얘는 빌리프 주의 성분이 두 개예요. PEG 향유인데 매트 타입입니다. moisture balm 쿠션, 3중 기능성 미백주름 다 있고요. 여름에 딱이에요. 여름에 쓰기에 좀 매트한, 그러니까 피지도 잡아주고 근데 막 건조하고 읍조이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여름에 쓰기에 괜찮은 쿠션. 자, 요까지 top of top 종류별로 뽑아봤습니다. 쿠션 Q&A, 위생, 관리, 퍼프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이유는 피부염, 뭐 트러블이 많이 난다라고 했습니다. 쿠션은 적셔져 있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쉽고 공기에 접촉하는 그 면이 넓고 퍼프가 피부와 바로 직접적으로 닿는 그런 도구다 보니까 민감하거나 지루성, 여드름 피부 어떻게 해요? 그런데 사실 이 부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퍼프를 세척을 잘 하고 관리를 하는 방법, 그리고 그 하나를 써서 빨리 쓰고 사용하는 거, 그게 더 좋습니다. 그래도 저는 조금 더 잘 위생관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빠셔야 되는데 얘를 뭐 약산성 클렌저, 폼 클렌저, 샴푸, 바디워시 요런 애, 그러니까 샤워할 때 같이 빠시면 물론 이게 뭐 세균까지 뭐 다 잡을 순 없지만 일부 이제 노폐물이라든지 그런 건 적당히 빠져나와요. 조금만 써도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좀 여기도 묻어나고 얘도 이렇게 더러워지는데 이럴 경우에는 휴지를 흡수를 시켜 바로 저 했다. 바로 퍼프로 했다면 적셔진 잔여물을 빼주세요. 그럼 뭐 완전하게 깨끗하게 만들기는 불가능하지만 즉각 즉각 빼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게 두 번 한 건데도 이래요. 이게 첫 번째 한 거고 이게 두 번째 한 건데도 없는 듯 하더니 <laughs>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00으로 성분 뽑은 애들은 방부제가 없는데 그러면은 세균이 더 번식하는 거 아닌가요? 00인 아이들도 강한 방부제인 뭐 파라벤이나 페녹시가 없지만 방부 역할을 하는 일부 성분들이 있어요. 근데 좀 약하긴 하죠. 그래서 6개월 정도 안에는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쿠션은 적셔져 있는 아이들은 이제 파운데이션 같은 애예요. 스펀지에 스며들어야 되니까 액상 상태인 거예요. 그 액상 상태가 골고루 적셔져야 되니까. 적합한 쿠션 없나요? 여드름 피부에? 안 쓰는 게 가장 좋아요. 사용한다면 그 매트한 타입을 쓰시는 게 좋겠죠? 매트한 타입. 빌리프, 헤라, 천연 오일이 없어서 여드름 피부는 여름에 오일 있으면 트러블 나기 쉽잖아요. 그리고 에센스 성분이 좀 작아요. 그래서 밀착력이 높고 그래서 땀에 좀 강하고 이래서 그런 아이들이 좀 낫습니다. 건성인데 촉촉한 제품을 쓰고 싶고 그런데 날씨 때문에 수분감 있는 쿠션을 쓰면 금방 무너져서 고민이에요. 촉촉한 쿠션을 쓰면 darkening이 생기고 금방 무너지니까 차라리 매트한 타입의 쿠션을 쓰고 속에를 좀 촉촉하게 하는 거. 제가 시카크림 바르고 무기자차 발랐잖아요. 그리고 쿠션으로는 커버를 하는 게 아니라 부위를 약간 tinted 시켜주는 정도만 썼는데 지속력이 되게 오래가요. 당기거나 하지 않고 그런 방법을 써도 괜찮고. 매우 건성인데 오일 계열이나 shea butter 들어가 있는 그런 성분 말고 없는 거 안 맞는 사람들을 위해서 건성 피부용 쿠션 추천해주세요. 그래서 대체되는 아이 없는 아이들은 클리오 누디즘 워터그립, 천연 오일이 없더라고요. shea butter도 없고. 쿠션 자체로 너무 촉촉한 거를 바라지는 마세요. 촉촉한 혼합 자차를 바르시고 쿠션은 약간 tinted 정도의 생각, 그렇게 정도로 생각하시고 바르시면 촉촉함을 좀 더 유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SPF 지수가 높게 들어가 있으면 선크림 안 발라도 되나요? 일단 실내 생활이 많은 경우는 SPF 50불 그리고 PA 4풀, 뭐 3풀 요 정도면 쿠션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브랜드마다 쿠션을 선정할 때 쿨링감 있다. 정말 순간적으로 온도가 내려가나요? 네, 내려갑니다. 쿨링감을 주는 성분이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한 2도에서 3도, 많게는 뭐 1도 이런 정도로 즉각적으로 온도는 내려줍니다. 쿠션이 그렇게 세균 번식이 많은데 디렉터파이님은 파데를 추천하세요? 쿠션을 추천하세요? 둘 다 뭔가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니즈에 따라 달라요. 어떤 메이크업의 스타일을 살리기 위해서 되게 좋은 제대로 된 파운데이션을 고르기가 좋고, 쿠션 같은 경우는 편리성이죠. 쿠션류가 파운데이션보다 유분이 많은 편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지성 피부는 피해야 하나요? 쿠션이 더 많다는 아니고요. 촉촉한 쿠션은 오일류가 있습니다. 지성 피부인데 오후만 되면 메이크업한 피부색이 엄청 칙칙해요. 화사한 쿠션인데도 그런데요. 이게 오일 성분 때문에 그래요. 색상을 밝은 걸 고르기보다는 천연 오일 성분이 없는 아이를 고르시는 게 이런 분들은 좋아요. 여기까지. 질문이 답 못 해드린 분들은 제가 최대한 블로그에서 답변을 드려보도록 노력을 하고요. 여기까지 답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쿠션 1, 2편까지 살펴봤어요. 제 피부에 테스트했던 뭐 밀착력, 지속력 이런 거는 뭐 보고 반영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쿠션 편은 착한 성분 뽑은 다음에 애매템에서 사용감이나 이런 거 괜찮은 거 올렸잖아요. 이유는 여러 가지 니즈와 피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성분만 가지고 하기는 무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애매템 중에서도 사용할 만한 것들을 뽑아서 올렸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기획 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디렉터 파이였습니다. 빠밤.